안녕하세요. 퍼펙트치과 대표원장 소재현입니다. 오늘은 팩트체크 시간이고요. 요즘 좀 유행하고 있는 진료 중에 하나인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로 이제 풀아치 임플란트가 무엇이냐. 요즘 또 디지털 풀아치라고 표현을 하죠. 임플란트를 심을 때 내비게이션이라고 해서 이제 가이드를 만들어요. 위치를 정하기 위해서. 그리고 적게는 4개, 많게는 한 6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골라서 심어가지고 좋은 위치에 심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지르코니아 통브릿지라고 해서 one piece로 된 한 덩어리짜리 보철을 만들어서 이렇게 끼우게 됩니다. 이거를 간단하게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어요. 그럼 두 번째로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의 장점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, 첫 번째로 전악 임플란트에 비해서는 임플란트 개수가 줄기 때문에 일단 비용이 조금 저렴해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비게이션을 주로 사용하거든요. 그러니까 즉 그 가이드를 사용을 해서 무절개를 주로 하기 때문에 출혈이 적고 통증이 좀 적은 편이에요. 물론 가이드를 쓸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실제로 잇몸을 열어봐야 정확히 알 수 있고, 또 상악동 수술 같은 걸 해야 될 때는 내비게이션으로 그 자체로 무절개로 할 수는 없거든요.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세 번째로 보철을 만드는 기간이 매우 줄어들게 됩니다. 왜냐하면 잇몸을 절개 안 하는 경우도 많고 좋은 위치에 심기 때문에 고정이 빨리 나와요. 그래서 빠르면 한 2달, 늦으면 한 3달 정도에 보철이 보통 완성이 되고, 임시 보철도 아주 빠른 시간에 완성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틀니나 뭐 임플란트에 거는 임플란트 오버덴처에 비해서 고정성 보철물, 즉 이제 한 덩어리로 만들어진 치아 보철물이기 때문에 훨씬 편해요. 딱 부착을 하는 거여서 이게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 그냥 내 치아처럼 쓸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로요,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를 추천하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, 첫 번째로 이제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를 심을 수 없어가지고 그런 분들은 방법이 없거든요. 어금니 쪽을 어떻게든 만들어야 되는데 틀니는 쓰고 싶지 않다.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풀아치 임플란트가 아주 좋은 적응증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빠른 임시 보철이나 이제 보철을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이 훨씬 빨라요. 수술할 때 이제 가이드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고, 플랩이라고 해서 잇몸을 절개하지 않고 하는 수술도 많고 하기 때문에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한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틀니 쓰시는 분들이 이제 전환을 하는 거죠. 너무 불편해서. 틀니는 정말 불편하거든요. 이제 임플란트를 하고 싶은데 전체적으로 다 심을 수 없는 경우에 이런 분들이 이제 틀니 교체용으로 디지털 풀아치를 하시면은 또 굉장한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틀니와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틀니는 이제 넣었다 뺐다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뭐 덩어리는 한 덩어리지만 그 기둥에다 임플란트를 심어서 그 기둥에다 이렇게 끼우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틀니에 비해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편안하고 내 치아처럼 끼워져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하나 더 비교를 해볼 게 임플란트 오버덴처라는 게 있잖아요. 임플란트가 한 2개 정도 심어서 거기에다 끼우는 이거는 틀니예요. 틀니인데 임플란트에 살짝 고정을 해 놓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헐렁헐렁 되고 계속 손을 봐야 되고 이런 단점이 있어요. 그리고 틀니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. 그렇지만 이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는 지르코니아 통 브릿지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훨씬 단단하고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이 풀아치 임플란트의 뭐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요? 한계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한 덩어리의 보철이기 때문에 잇몸에 좀 띄워서 이렇게 한 덩어리로 만들어서 끼우거든요. 잇몸 쪽에 조금 음식물이 많이 끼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근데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. 왜냐하면 청소를 잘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. 또 양치, 워터픽, 치간칫솔 등을 사용을 해서 청소를 할 수 있고요. 그렇게 해서 청소만 잘 된다면 아주 오랫동안 잘 유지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주기적인 병원 방문이 조금 더 필요해요. 왜냐하면 한 덩어리짜리 보철이고 잇몸이랑 좀 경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잘 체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주 내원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한계점은 이게 전체 지르코니아 보철이다 보니까 씹을 때 좀 지르코니아의 그 특유의 마찰음이 있거든요. 딱딱딱딱 거린다고 말씀을 하는데 뭐 위아래 전체가 다 지르코니아다 보면 막 딱딱딱딱 하는 좀 기계적인 소리가 나서 좀 처음에는 뭐 신경에 좀 이렇게 쓰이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하나 설명을 꼭 드려야 되는 부분인데요. 지르코니아가 아무리 단단하다 하더라도 잘못된 힘을 받거나 그러면 깨질 수가 있어요. 그럼 얘는 한 덩어리잖아요. 전체 보철을 다 다시 해야 됩니다. 이 힘도 들고 비용도 많이 들고 이럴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이게 디지털이기 때문에 복원해 놓은 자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시 그대로 재현을 해서 만들어 올 수 있기 때문에 원내 기공소가 있으면 아주 편하겠죠. 다시 그대로 보철을 뽑으면 되거든요. 그런 또 장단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깨지는 걸 주의해야 된다. 이걸 꼭 명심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죠. 자, 오늘 팩트체크 시간에는 요즘 좀 유행하고 있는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고요. 뭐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옛날에는 All-on 4, All-on 6, 뭐 All-on 5 해서 4개, 5개, 6개 뭐 이렇게 심었다는 소리예요. 임플란트 개수를 줄여가지고 한 덩어리짜리 보철을 만든다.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건 아니다. 그리고 뭐 내 뼈의 여건이나 비용이나 기간이 허락을 하신다면 뭐 8개에서 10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심어서 이게 한 3piece, 어금니 한쪽, 어금니 반대쪽, 앞니 쪽 이렇게 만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경우입니다. 왜냐하면 씹는 힘도 훨씬 좋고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교체하기도 편하고 이렇거든요. 이렇게 부위별로 만드는 게 더 바람직하다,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For your better life, 팩트는 퍼펙트치과.